남이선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네. 이런 하, 이게 bed, flower bed라고 하는데 요거 요거 하단을 이렇게 하, 세 칸을 높여가지고 저걸 다 빼야 되나? 화분 빼고 그 속에다 쏙 집어넣을 거예요. 응? 요거는 땅이 깊이 파서 그러나 팔 필요는 없는데 좀 높아지겠네. 세 칸이면. 이거는 지금 두 칸 반, 두 칸 반. 근데 더 높아요 이게. 더 높게 생겨서 폭이 좀 넓어서 화분을 다 빼고 저쪽 끝 데크 끝까지 공사를 해야 돼요. 음, 너무 손이 귀찮아서 안 하나 했더니 슬슬 움직이네. 그러면 여기 까만 봉다리에 있는 이제는 잡초 썩은 거, 썩힌 거 일부러 <laughs> 썩힌 거 다 밑에다 깔고 저다 채우고 저 뒤에 담장까지도 해야 돼요. 여기 앞뒤로 앞뒤로 하고 저쪽으로 음, 하단 딱 채우는 거로. 이거 빼면 되네. 빼면 되나? 이렇게 화, 화분째로 푹푹 집어넣어야지 뿌리가 옆으로 사방으로 퍼지면 큰일 나니까 위로만 올라갈 수 있고 내려갈 수 있고 애가 해가 들은다니까 공사 시작해요. 이렇게. 하하하. 에 겨우 해주는 것만도 고맙지. 기다려야 돼요. 많이 안 기다려야 돼. 해줄 때까지. 응. 아유, 아침이 좋다. 오늘 날씨 비 안 오고 이렇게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 두둥실 두둥실 노란 장미꽃. 저저저저저저 노란 장미꽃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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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장미꽃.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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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나? 다 스탠다드였는데 이렇게 이상한 수형이 변해가지고 주인이 게으르면은 이 식물들 장미도 그렇지만 수형이 다 이상한 기형이 돼버려요. 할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이 몇 년을 게으를 수밖에 없었으니까. 어, 꽃이 다시 핀다. 이것도 화분갈이를 다시 해줘야지 분이 좀 작아요. 이거 작게 키우려면 그렇게 막 단, 자꾸 단발하면 되는데 큰 나무니까 새삼 돌아다니면서 보면은 길거리에 집집마다 하나씩은 많이 있는 꽃이에요, 이게. 음. 아이리스가 왜 어제 안 폈네? 오늘 피려고 그러나? 좋아 좋아. 이게 지금 블랙베리가 벌써 꽃이 피기 시작. 꽃이 피면서부터 열매 맺으면은 겨울까지. 아, 구탱이에 있네. 이렇게. 아우, 바람 불어서 그런지. 아우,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고. 아까워. 뭐 이렇게 막, 어우, 막 시즌을 기다려서 꽃봉오리 맺은 것이 비 오니까 떨어지고 바람 불어 떨어지고, 이게 떨어지면 또 한 이, 삼 개월 또 저도 쉬어야 되니까 쉬고 필 때까지 이, 삼 개월을 걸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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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얘, 얘 공작이 지금 삼 일째인데, 내가 본 게 삼 일째인데 굉장히 오래가네. 빨간 공작, 아 이뻐. 이 층에도 꽃봉오리 막 올라오는 중. 음, 여기도 좀 치워야 돼. 이것도 너무 많이 해서 분 나눔했더니, 나눔했더니 꽃이 피네. 빨간 꽃이 폈어요. 그리고 별거 아닌데도 아, 이렇게 해서 이런 변화가 생겼구나 하면은 이뻐요, 이뻐. 음, 막 흙을 갖다가 엎고 넘어지고. 아침에 어, 물 줘야 되겠다. 이렇게 병원에 있으면 의사 선생님 회진하듯이 별일 없나, 응? 내 식물들 별일 없나, 어찌 아이고 잘 크나, 꽃 잘 폈나, 지는 거 또 있나, 이렇게. 음, 이뻐요. 한 송이도 이쁘고 두 송이도 이쁘고. 아이게 요게, 요게 두 폭이 있는데 물렀어. 겨울 지나면서 물렀어. 요거는 두 개 다 물렀네. 그러면 이거를 화분을 써야지. 무슨 화분을 쓰냐면은 음, 시클라멘 여기다 묻어 놓으려고. 여기다가 내려놓고 시클라멘 구근을 그거 다 묻을 거예요. 에휴, 이렇게 바람에 막 정신없어요. 바람에. 아이, Good morning. 장미 하단에 장미가 몇 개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피고 있어요. 한 송이씩. 아, 이쁘다. 이렇게. 누가 펴있나? 누가 나를 반겨주나? 이렇게. 이뻐, 이뻐. <coughs> 아, 쏘리. 아, 추워요. 바람이 차서. 음, 굉장히 이렇게. <coughs> 아유, 쏘리. 음. 아라가 옆에 있으면 bless you 해줄 텐데 애들 다 학교 갔어요. 음. <coughs> 아유, 찬바람, 바람이 차요. 감기가 무서워. 감기가 나한텐 복병으로 다가올 거라서 감기가 무서워요. <coughs> 아이고, 들어가야지. 가든의 바람이 시원하니까 자꾸 재채기만 나와. 아, 좋다. 바람만 봐도 좋아요. <laughs> 친구를 중간에서 만나가지고 버닝스에 왔는데 얘기 수다 떨다 보니까 사진을 안 찍었네. 우리 한 달 만에 만나서. 아, 병원 다니느라고 친구 만날 시간도 없었어. 얘는 너무 이쁘다, 수국이. 응? 이거 수국 봤어, 이거? 이쁘다, 이거. 응. 얘기 수다 떠느라 사진 안 찍어서 사진 찍느라. 이거 봐봐, 수국 이쁘네. 집에 수국꽃 다 폈어요?
아니요, 이렇게 맺혀 있어요.
어, 우린 지금 한참 피고 지진 않는데 이것저것 순번대로 막 피는 것 같아. 페투니아가 한참 가다. 커피나무 같은 거 집어넣고 화분 큰 거 집어넣고 위에 이렇게 공간이 뒤쪽으로 밀고 앞에는 그 플라워 베드에 이런 꽃 좀 갖다 옮기려고.
겨우겨우 잔소리해서 일단 시작했으니까. 아, 너무너무 아깝다. 이게 바람에 물이 이게 말라가지고 물만 좀 제대로 줬어도 되는데. 음. 여기 있나? 아이리스. 음. 여기 아이리스 코너. 이게 뭐나? 이것도 수국? 이거 사쿠라? 사쿠라. 와, 이거는 꽃송이가 엄청 크네. 수국이. 수국이 커요. 오리엔탈 레이스. 음. 이거 있다. 수국이. 어이쿠. 어, 수국 크다. 음. 수국. 이거, 이거 색깔도 이쁘고, 요거 이렇게 꽃송이가 크잖아. 음. 이, 이건 함박꽃 잎 같은데 수국이에요. 음. 블루베리.
화장실.
응. 그쪽으로 나갈게요. 음. 나갈게요. 음. 외출했다 들어오는 길, 나는 나오려고 준비하던 길. 중간에 우리 버닝스에서 보자 그래가지고 버닝스에서 어, 이건 좀 내려갔네. 일 불 오십에서 이 불 오십, 삼십까지 올라가더니 좀 내려갔네. 음. 자, 라벤더, 자스민, 음, 장미. 어, 이거 큰 거 좀, 큰 거, 큰 거. 음, 가져온 거 모아가지고 저렇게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어. 난 아저씨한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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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온 거 모아서, 어, 우리 저기 베고니아 아, 하나 더 갖다 줘야 되는데. 아휴, 친구 볼 시간도 없으니까 이제는 오늘 안 보면은 다음 주에 친구는 서방님하고 서울 가요. 시댁이 있고 하니까 가는 일이 있더라고. 우리는 그게 없어서 안 돼. 음. 이거 뭐지? 몰라 죽었네. 요건가? 음, 음, 이상한 거는 안 하고. 얼마나 물을 주고 신경을 썼는지 그래도 우리 거는 살아있어. 이게 오불. 근데 예, 작년 같았으면 가져가는데 귀찮아. 병든 거보다 건강한 꽃 보고 싶어. 아유 아유 아유. 좋아 좋아. 오늘 요렇게 요것만 보고 가요. 내 거 트롤리 어딨지? 트롤리. 음. 친구는 콜레우스 하나 사라사라 해서 하고, 어, 요거는 잘라줬다. 음, 요거 십삼 불인데 오 불이길래 요거 이 차 하나 가져가고. <laughs> 세일, 세일에 눈 멀어서 가져가요. 삼색 이뻐 이뻐. 이렇게. 아, 역시 호접란이 이쁘긴 이쁘지. 이거 굉장히 오래 가는데 이렇게 한 달은 갈걸? 와, 꽃이 이렇게 커요. 꽃송이가. 와, 역시 호접란에 오이팔이 전바 두 뼘이나 되는 커다랗게. 음, 음, 이쁘다 이쁘다. 음. 안스리움. 우리 집은 너무 안쓰러워서 진짜 겨우겨우 꽃 하나 피우고 안쓰러운 안스리움. 음. 호야. 호야가 요게 얼마라고? 가격이 없어. 가격이 없어. 음.
음, 이것도 시원하다. 시원해요. 음, 핑크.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러면서 내 건 아니다. 집에 다 있고 넘치고. 이것도 하나 가져가서 다섯, 여섯 개 만들었나 봐. 아, 구경으로 끝. 이렇게. 음, 끝. <laughs> 짜자. 어, 잡초 같은 내 나비난 이렇게 하얀 꽃이 피고 이쁜데 이십팔 불씩이나 하네. 와, 이십팔 불씩이나. 어, 추, 추, 추. 막 뽑아버리고 막 잘라버리고 이런 거 보면 이쁘게 키우면 좋은데. 아, 이거 butterfly. 아, 이뻐요, 이뻐. 그거는 이파리 하이, 가에 하얀색이 있어. 이렇게. 나비나는 나, 가, 양 가에 하얀색이 있어요. 음, 그래서 보면 깨끗하고 시원해. 가운데 하얀색 있는 거는 그냥 점란, 점란. 그래도 뭐 이렇게 싱싱하게 크는 게 중요하지. 이뻐, 이뻐.